오늘은 현직 프리랜서 작가인 제가 추천하는 읽자마자 글쓰기 실력이 바로 올라가는 책 세 권입니다. 이 세 가지 책을 소개하는 릴스가 제 인스타에서 지금 조회수가 가장 높은데요. 어, 많은 분들이 되게 글쓰기에 정말 관심이 많구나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말로 쉽게 설명해드리는 컨텐츠로 가져와 봤습니다. 저도 국문과나 문예창작과 같은 그런 글쓰기 관련한 전공이 아니기 때문에 처음 작가로 일을 할 때 내가 좀 작가로서의 역량이 부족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긴 했었거든요. 근데 솔직히 일을 할 때는 막 책을 찾아 읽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문, 어법이나 문법 관련된 책만 한두 권 정도 읽었던 것 같고 잘 안 읽었었는데 어, 오히려 이런 프리랜서 작가 일을 하면서 뭐 스터디를 진행하거나 제가 다른 수강생분들을 가르치게 되면서 글쓰기를 잘하고 싶은데 책을 추천해 줄 수 있느냐, 어떻게 하면 잘 쓸 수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여쭤보셔서 제가 책을 찾아보기 시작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책 세 권을 아직 안 읽어보신 분이 계시다면 책을 읽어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어, 이해사 작가님의 내 글도 책이 될까요? 입니다. 음, 이 책은 작가님이 작가님 본인이 원래 책을 쓰던 사람이 아니었고 먼저 글쓰기부터 그냥 시작하셨다고 해요. 근데 우연히 이제 글쓰기에 관한 책들을 읽게 되면서 거기서 되게 단순한 진리를 깨달았다고 말을 하거든요. 글을 쓰는 사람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는 그 무라카미 하루키의 직업으로서의 소설가라고 하는 책에서도 나오는데 글을 쓰는 거는 재능이 아니래요. 글을 매일 쓰는 어떤 그런 근면함, 꾸준함이 재능이라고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무라카미 하루키가 매일 달리기 하는 걸로도 되게 유명한데 그것처럼 글쓰기도 이제 매일 일정 시간 쓰는 거, 이렇게 평생에 걸쳐서 써오는 거를 되게 중요하게 강조했었죠. 그래서 이 작가님은 음, 본인이 처음에 이제 수월하게 첫 책을 출간할 수 있었던 이유가 그 책의 분야가 본인의 전공과 업무와 관련이 있는 분야 였다는 점이라고 했어요. 주제를 잘 잡아서 들어갔다고 생각을 했고, 이 부분은 저도 제 첫 전자책을 쓸 때 제가 그래도 몇 년간 일을 한 일을 했고 경험이 있는 분야에 대한 글을 썼기 때문에 그래도 잘 쓰게 됐고 그게 이제 맞아 들어갔다고 생각을 해서 되게 공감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남들이 해보지 못한 독특한 경험이나 자신만의 차별화된 장기를 책으로 쓰면 좋다 라고 설명을 해요. 그래서 이 책이 이렇게 시작을 해서 내 책을 누가 읽을지, 나의 책의 예상 독자를 어떻게 정할지, 나의 경쟁자는 어떻게 확인하는지, 책은 어떻게 써야 되는지 이런 걸 쭉 설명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내 책의 예상 독자는 단 한 명의 독자를 설정하라고 말을 해요. 이거를 페르소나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페르소나는 이제 다들 아시잖아요. 근데 이 예상 독자를 너무 넓게 잡으면 실패할 확률이 넓-, 넓어진다고 해요. 그러니까 왜 그 독자를 구체적으로 설정해야 하냐? 구체적으로 독자를 한정하게 되면 이걸 읽는 사람이 여기에 감정이입이 되고 역지사지를 느끼는 독자가 생겨난다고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내 주위에 내가 알고 있는 사람 중 한 명을 특정 독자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내가 아는 동생이라든지 이 일을 하고 싶어 하는데 처음 듣는 사람이라든지 이렇게 가정해놓고 쓰라는 거예요. 그리고 책을 읽을 때는 내 경쟁자를 파악하라고 말을 하는데, 그때는 이제, 음, 책을 한 권을 쓰려면 보통 수십 권의 책을 참고하게 되는데, 그 중에서 이제 집중적으로 참고하게 되는 책은 세네 권뿐이다. 같은 주제의 내용을 다루기 때문에 겹치는 내용이 많고, 그래서 서너 권만 제대로 읽으면 속도가 붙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중복된 내용들을 걷어내고 근거가 희박한 내용들을 빼고 나면 결국에 남는 문장은 몇 줄 되지 않는다 라고 말을 해요. 그 다음은 글을 어떻게 쓰는지에 대해서 얘기해 주는데, freewriting이라고 어떤 거에 얽매이지 않고 쓰고자 하는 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멈추지 않고 쭉 내려가는 방식으로 써보라고 해요. 그러니까 단어로 쓰지 말고 문장으로 써야 되고 적어도 삼십 분 이상을 쓸 것 강조하거든요. 그리고 쉽게 쓰는 방법 여덟 가지에 대해서 알려주고, 심리적으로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는지, 내가 가진 거 이상으로 쓰려고 하지 않고 욕심을 버리고 써라, 이런 식으로 조언을 해주고요. 그리고 일단 자유쓰기를 통해서 완성을 하라고 말을 하는 게, 일단 허접하더라도 완성을 해야 이 결과물을 보고 눈에 보이는 걸 수정하는 게 보이지 않는 걸 수정하는 것보다 훨씬 더 쉽다고 설명을 하거든요. 그렇게 글을 쓰고 나서 완성을 하고 난 다, 아, 다음에 퇴고는 많이 할수록 좋다. 이제 그만해도 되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퇴고를 하라고 말해요. 그래서 퇴고를 할 때 고려해야 될 것들을 이렇게 말해주고, 그 다음에 출판사에 투고하는 방법, 계약을 진행하는 방법, 이런 것들까지 설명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정말 전체적인 과정을 다 잘 설명해주고 있어서 음, 한 번씩 읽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두 번째 책은 이다혜 작가님의 처음부터 잘 쓰는 사람은 없습니다 입니다. 어, 저는 되게 그 시내 이십일 기자로도 활동하고 계시고 여러 책들을 지금 내고 활동하고 계신 이다혜 작가님의 굉장한 팬인데요. 그래서 출간하신 책들을 모두 읽어볼 정도로 작가님이 진행하시는 지브이에는 다 참여를 할 정도로 되게 좋아해요. 근데 이 책은 이제 제목처럼 글쓰기에 대해서 알려주는 책인데 어, 어떤 식으로 알려주냐면 글의 종류에 따라서 쓰는 방법을 다 알려주시거든요. 주제를 정하는 법, 뭐 소재를 정하는 법, 그리고 책을 읽고 읽은 책에 대해 쓰는 거, 영화 리뷰, 망작 리뷰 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다 알려주세요. 그리고 글을 쓰는 마음이나 에세이스트로, 에세이 그런 것들을 말씀해 주시는데, 들면 기록을 하면서 경험을 되새기게 되고 조금씩이라도 발전하는 느낌을 받게 되면 꾸준해지며 일상의 다른 부분과 유사한 패턴을 발견하면서부터는 나를 알아가는 글쓰기가 된다.
상처에 대해 쓸 수 있다는 말은 상처를 잊었다는 뜻이 아니라 상처와 함께 사는 법을 아는 사람이 되었다는 뜻이다. 당신이 도저히 글로 옮길 수 없다고 생각하는 그 일을 언제가 되면 글로 옮길 수 있을까? 서두르지 말자. 이것은 이기고 지는 배틀이 아니다. 되게 읽고 나면 뭔가 격려를 얻게 되는, 글쓰기에 자신감이 붙게 되는 것 같은 그런 위로를 받는 느낌이 들어서 중간중간 하이라이트 표시도 되어 있으니까 바쁘시면 그 부분만 읽어보셔도 도움이 되실. 세 번째는 내 문장이 그렇게 이상한가요? 입니다. 일단 책이 굉장히 얇죠. 이 책의 구성이 이 작가님의 직업이 편집자거든요. 그래서 이 작가님이 어, 자기가 편집자로 일하면서 다른 글을 쓴 작가와 겪는 에피소드, 그리고 문장을 교정하는 방식에 대해서 이렇게 한 챕터씩 나눠서 설명을 해주시거든요. 이 책이 어, 다른 그 저 두 책의 내용하고는 조금 다르게 좀 더 기술적인 부분을 많이 다루고 있기는 해요. 문법적인 내용이나 뭐 이렇게 문장의 건더더기를 걷어내는 거, 그리고 퇴고하는 방법들에 대해서도 문법적인 설명을 많이 알려주시는데, 이 책이 되게 재밌는 게 제가 그 글에서는 설명을 못했는데 이 저자가 직업이 편집자인데 본인이 교정 작업을 마친 책에 작가가 메일 제목을 저렇게 보낸 거예요. 내 문장이 그렇게 이상한가요? 메일 제목을 확인하는 걸로 책이 그렇게 시작이 돼요. 그래서 책을 읽으면서 뭐 그런 문법적인 부분도 배울 수 있겠지만 이 책을 쓴 작가님이 그 작가님하고 겪는 일들이 진행되는 걸 보는 것도 되게 재밌거든요. 그리고 책을 읽다 보면 마지막에 반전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어, 그 반전이 궁금하신 분들은 책을 꼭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이렇게 책 세 권을 설명드려 봤는데요. 어, 꼭 한 번쯤은 읽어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 제가 그 제 인스타나 뭐 여러 가지 그 프로필에 글은 기회가 된다라고 써놨거든요. 근데 그건 저의 실제 경험에서 우러나온 말이기 때문에 저는 글쓰기로 항상 그 기회를 찾았었고 지금도 기회를 만들어 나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글쓰기로 기회를 만들어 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 책을 꼭 한 번씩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